네, 안녕하세요. 체스 인사이드입니다. 네, 다가오는 십일월에 어, 세계 체스 연맹이 개최하는 월드 챔피언십이 계획이 되어 있는데요. 어, 오늘도 세계 챔피언 매그너스 칼슨과 그리고 이제 도전자인 이안 네폼니아치의 예전 경기를 어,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천삼 년도에 십사 세 이하 월드 유소년 챔피언십이 열렸고요. 자, 거기서 두 선수가 맞붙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경기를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네폼니아치가 백으로 경기를 하고요. 칼슨이 흑으로 경기를 하겠습니다. 자, 경기는 이포 씨파이브로 Sicilian Defense로 들어갔고요. 백이 곧장 여기서 알라핀 디펜스를 선택합니다. 자, 이거는 빠르게 디포로 이제 중앙을 잡겠다는 거고, 여기서 이제 흑이 뭐 나이트 씨식스나 혹은 디식스 같이 조금 이제 소극적으로 경기를 하게 되면 백이 곧장 디포로 올라가면서 이 중앙을 잡게 될 거예요. 자, 이거는 백이 굉장히 좋은 포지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서 칼슨이 곧장 디파이브로 중앙을 반격을 하죠. 그러니까 지금 디포로 올라올 수 있는 시간을 주지 않겠다라는 거고, 자, 폰이 교환되니까 퀸이 곧장 디파이브로 전개가 됩니다. 어, 이렇게 되면은 백이 디포로 올라가는 게 조금 까다로워지긴 하는데, 자, 근데 그러거나 말거나 곧장 디포로 올라갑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폰이 교환됐을 때 이제 그 아이큐피가 생기거든요. 자, 폰으로 되잡거나 혹은 이제 퀸까지 교환되고 나서 이렇게 전개가 되면은 이제 아이큐피가 생기는 이제 전형적인, 어, 이제 오프닝, 이제 폰 구조를 가지게 됩니다. 자, 근데 여기서 칼슨이 이게 폰이 교환되고 나면은 이제 퀸까지 교환 안 해주고 백이 나이트를 전개하면서 퀸을 밀어낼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곧장 이제 폰을 교환하지 않고 이제 지식스로 비숍을 긴 대각선에 배치하려고 합니다. 지금 이 중앙 어두운 색 칸에 대한 싸움을 이어가겠다는 생각이에요. 자, 나이트가 전개가 됐고요. 자, 비숍이 전개가 되면서 지금 디포에 대한 강한 압박. 그 다음 수에는 이제 나이트까지 전개되면서 이제 디포에 조금 더 공격을 할 거예요. 자, 그러니까 나이트 배치에서 비숍을 씨포 칸으로 전개할 준비를 합니다. 자, 여기서 폰이 교환이 되니까 비숍이 전개되면서 상대 퀸을 공격을 해줬고요. 자, 퀸이 체크를 하니까 여기서 네폼니아치가 어, 굉장히 교묘한 수를 둡니다. 자, 비숍을 이쓰리 칸에 배치해가지고 여기 있는 체크를 막아요. 자, 이거는 비숍을 좀 내주는 척 연기를 하고 있는 건데 이게 사실은 함정입니다. 여기서 지금 흑이 비숍을 잡게 되면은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디파일이 열리면서 킹의 활동성이 떨어지고요. 여기서 비숍이 에프 세븐을 잡고 들어가면서 이제 전술이 가능해지죠. 그러니까 흑이 비숍을 잡게 되면은 여기서 나이트 포크에 당하면서 이제 퀸을 잃게 될 거고요. 자, 그렇지 않고 이제 킹이 피한다 그래도 이제 퀸이 침투하면서 여기서 체크당하고 비숍을 잡는 게 이제 강제가 되니까 또 이제 포크에 당하면서 이거는, 어, 백이 이제 경기를 따낼 수 있는 자, 그런 상황이 됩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비숍을 잡을 수 없는 일단 상황을 이제 고려해가지고 네폼니아치가, 어, 이제 함정을 파는 모습이고요. 칼슨도 그걸 알기 때문에 나이트 전개에서 에프 세븐을 수비를 합니다. 자, 그러니까 나이트가 비파이브까지 가면서 또 다른 위협을 만들어요. 지금도 비숍을 잡을 수가 없거든요. 잡게 되면 이번에 나이트 체크가 들어가고요. 자, 킹이 피하면은 퀸이 곧장 디에잇 칸으로 침투하면서 이제 체크메이트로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전술적인 움직임으로 상대가 비숍을 잡을 수 없게끔 지금 만드는 모양새고요.
자, 칼슨이 castling을 하고 나니까 이렇게 되면은 여기는 비숍을 잡을 수가 있겠죠? 자, 그러니까 백이 이제 시간을 어, 주지 않고 곧장 여기 있는 폰을 잡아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중앙에 그 아이큐피 고립된 그 퀸 폰이 생기긴 했는데 지금 백의 기물들 전개가 매우 잘 되어 있는 자, 그런 모양새죠. 자, 그리고 지금 나이트가 침투하면서 룩을 공격하는 이런 전술도 있기 때문에 자, 곧장 나이트를 전개해서 요거부터 수비를 합니다. 어, 보통 이제 나이트는 중앙을 향해서 전개되는 게 일반적인데 지금은 이제 전술적인 위협들이 있다 보니까 칼슨이 나이트를 지금 이제 그 가장자리 쪽으로 이제 측면으로 전개하는 모습이 조금 인상적인 부분입니다. 자, 나이트가 뒤로 빠지면서 상대 퀸을 공격하고요. 백은 지금 기물 전개의 우위를 좀 가지고 있는 자, 그런 모습이죠. 자, 퀸이 전개되면서 비숍도 지키고 지금 에프 세븐에 대한 강한 압박을 넣어줬습니다. 자, 나이트가 중앙을 향해서 일단 전개가 되는 모습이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칼슨이 그 주도권을 좀 잡기 위해서 자, 퀸 교환을 요청합니다. 자, 퀸이 교환되고 나면은 지금 백이 가지고 있는 이 대각선에 대한 압박이 좀 사라지는 것도 있고, 게다가 지금 자신의 기물들이 조금 더 활동적으로 배치될 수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이 더블 폰에 대한 이 대가로 지금 이렇게 어 이제 기물 활동성을 일단 가져가게 됩니다. 자, 나이트가 곧장 여기는 약점을 공략을 하죠. 자, 요걸 이제 나이트로 비숍을 공격하면서 좀 이제 응수를 해요. 그러니까 백이 지금 여기서 나이트로 이 폰을 잡을 수 있긴 한데 이렇게 되면은 비숍과 이 나이트의 교환이 강제가 됩니다. 왜냐면은 여기서 지금 룩을 잡게 되면은 지금 나이트의 퇴로가 없는 상황에서 여기서 비숍이 딱 전개되고 나면은 이제 여기는 어 이제 나이트가 잡히거든요. 그러니까 백도 똑같이 룩으로 나이트를 위협할 수 있긴 하지만 흑은 이제 나이트와 비숍 교환을 만들면서 한 수를 벌고 그 다음에 이제 나이트를 잡아내면서 이제 기물 점수해서 이제 앞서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어, 또 한 가지는 지금 같은 오픈 포지션에서는 비숍의 가치가 조금 더 높거든요. 그러니까 폰을 하나 잡아낼 수 있다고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상대에게 나이트와 비숍 교환을 허용하는 거는 별로 좋은 어, 전략이라고 보기 힘듭니다. 게다가 지금 어, 백이 중앙에 이제 고립된 폰이라고 하는 약점이 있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흑이 비숍상을 앞세워가지고 경기를 충분히 효과적으로 풀어갈 수 있는 자, 그런 상황이죠. 자, 그러니까 여기서 비숍부터 뒤쪽으로 먼저 빼는 모습이고요. 자, 칼슨은 여기 있는 폰을 일단 수비할 생각이 없어요. 일단 나이트부터 전개해서 기물의 활동성을 극대화하려고 합니다. 자, 이거는 폰을 하나 내주고 나서 그 다음에 자신의 기물 활동성을 가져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어, 백이 여기서 나이트로 비숍을 잡으면서 이제 그 비숍상을 가지려고 한다 그러면 이제 룩까지 전개되면서 이거는 뭐 나이트 침투하고 지금 흑이 이 오픈 그 C 파일과 그리고 세미 오픈 A 파일에서 어, 충분한 주도권을 가져갈 수가 있죠. 자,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나이트가 도망가는데 어, 그 전까지 보면은 지금 백이 전개 우위에서 앞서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흑이 지금 그 기물 전개 우위를 좀 뺏어온 자, 그런 느낌이 들죠. 자, 이거는 여기서 그 이제 폰 하나 내주면서 그러니까 상대의 그 주도권을 좀 뺏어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물을 하나 희생하면서 이제 그 공격 주도권을 이제 상대에게서 가지고 왔다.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나이트가 교환이 되는 모습이고요. 지금 백 입장에서는 그래도 폰이 하나 많기 때문에 기물을 교환만 시키게 되면은 상대의 이제 주도권을 다시 이제 상쇄시킬 수가 있겠죠. 자, 비숍이 전개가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룩이 오픈 파일을 잡습니다. 지금 오픈 파일로 침투하는 게 위협이니까 룩으로 비숍 한번 공격하고요. 자신의 비숍으로 이쪽을 수비를 하죠. 그리고 지금 비숍이 씨 식스 칸 딱 배치되고 나니까 지금, 어, 백이 폰이 하나가 많긴 하지만 얘가 고립된 폰이라서 얘가 당장으로서 어떤 큰 힘을 발휘하기는 어렵고요. 게다가 지금 흑이 이 비숍을 이용해가지고 상대 진영들을 이제 묶어두고 있는 자, 그런 모습이 됐습니다. 지금 폰이 전진할 수도 없는 게 이제 곧장 이제 비투 폰이 또 이제 약해지기 때문에 지금 폰이 전진하는 것도 굉장히 좀 부담스러운 자, 그런 상황이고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룩까지 전개가 되면서 이제 흑이 조금씩 그 자신의 이점을 살려가는데, 자, 여기서 이제 칼슨이 상대 여기저기를 공격하면서 좀 흔들기를 이제 시전을 합니다. 자, 룩이 와서 여기는 디포 폰 일단 같이 압박을 해주고요. 나이트가 배치돼서 수비하니까 자, 룩이 에이치 파이브까지 가서 지금 비숍으로 나이트 잡는 요런 지금 더블 폰 만드는 위협을 만들었어요. 자, 그렇게 되면 나이트까지 전개되면서 이 킹사이드 쪽을 공격해줄 수 있으니까 자, 이거를 비숍으로 일단 수비를 합니다. 자, 근데 네폼니아치가 굉장히 또 단단하게 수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뭐 룩을 왔다 갔다 하면서 뭔가 그 위협을 만들지만 지금 뭐 특별한 득점을 만들 수는 없는 자, 그런 상황이 됐어요. 자, 그러니까 네폼니아치가 이쪽에서 더 이상 이제 룩이 올 수 없게끔 만드는 일단, 어, 위치부터 잡아놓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비숍과 나이트를 전진 배치합니다. 그러니까 서서히 백이 이제 주도권을 좀 가지고 오, 오고 있는 자, 그런 모양새가 됐고요. 자, 여기서 지금, 어, 비숍과 나이트 교환 한번 해주고, 그 다음에 에이포, 그 다음 비포까지 올라가니까 이제는, 어, 백이 가지고 있는 이제 폰 우위가 좀 확실해졌죠? 그러니까 중앙에서는 상대가 공격할 수 있는 칸들을 전부 다 막아놓고, 게다가 지금 이쪽 고립된 폰도 비숍으로 잘 수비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결국 이제 백이 이쪽에서 그 하나 더 많은 폰을 이용해서 지금 올라가는 모양새니까 여기서 이제 칼슨이 좀 결정을 합니다. 왜냐면 그냥 가만히 있게 되면은 이제 B폰 올라가고요, A폰 올라가면서 이제 통과폰이 생겨나거든요. 게다가 지금 C열이 열렸기 때문에 지금 또 룩이 침투하는 것까지도 고려를 해야 되고요. 자, 그래서 여기서 칼슨이 곧장 상대 폰을 잡죠. 자, 폰을 잡고요. 비숍까지 제거를 해요. 이렇게 되면은 자신의 비숍의 활동성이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룩은 지금 오 점이고 상대 폰과 비숍은 사 점이지만 지금은 충분한, 어, 그러니까 기물을 희생할 만한 충분한 가치가 됐, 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교환하고 들어갔고요. 이렇게 되면 흑이 비숍의 활동성이 또 생겨나고요. 게다가 지금 폰들도 약점으로 남으니까 이제 흑이 여기서, 어, 충분한 반격의 기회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룩이 침투해서 비숍을 핀에 거니까 킹으로 수비하고요. 자, 그 다음에 나이트를 지키죠. 칼슨은 B폰을 잡아내면서 일단은 득점을 하나 했고요. 그 다음에 에이포 폰과 이제 지포 폰까지도 위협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나이트를 잡아내고 나서 그 다음 지포 폰 잡는 체크도 이제 하나의 위협이 되겠죠.
자, 에이치 쓰리로 폰을 지켰고요. 여기서 흑이 폰을 잡아내면서, 그러니까 아까 전에 폰을 하나 희생하면서 이제 경기를 풀어갔는데 지금 기물 점수에서는 똑같은 상황이 됐어요. 룩은 똑같이 하나씩 있고 지금 백은 나이트와 룩이 팔 점이고요. 자, 흑은 폰이 두 개 더 많고 그 다음에 지금 비숍이 이, 어, 두 개나 있기 때문에 같이 이제 팔 점이 되면서 이건 기물 점수에서는 똑같은 상황이 됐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부터는 이제 백이 조금씩 압박할 수 있는 요소가 생기거든요. 자, 나이트가 떠나면서 지금 이 핀을 그 이용해가지고 나이트가 침투하는 요런 지금 위협이 하나 생겼어요. 자, 그리고 나서 킹이 와서 수비하려고 하니까 자, 룩이 하나가 더 옵니다. 이제는 룩이 뒷공간까지 침투하는, 이렇게 되면 또 비숍이 또 이제 압박을 당하게 될 거거든요. 그다음 나이트가 침투하면서 이렇게 또 밝은색 칸들 이제 침투할 수 있는 요소도 생기고요. 자, 그러니까 여기서 칼슨이 다시 한번 결정을 하는데, 자, 룩으로 상대 나이트를 제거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지금 두 번째로 룩을 희생하는 자, 그런 상황이 된 건데, 그러니까 의도는 뭐냐면 지금 자신이 폰이 두 개가 더 있단 말이에요. 이거는 지금, 어, 자신이 좀 불리하다는 이제 생각을 하면서 이제 무승부를 만들겠다라는 이제 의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비숍을 이렇게 딱 배치하게 되면 엔드게임에서 폰과 비숍은 이제 룩 하나로 뚫어낼 수가 없거든요. 왜냐면 지금 비숍이 폰을 지키고 폰이 비숍을 지키기 때문에 이걸 룩으로 뭔가 희생해서 들어가는 게 굉장히 부담스러운 상황이죠. 게다가 지금, 어, 흑이 폰이 두 개나 더 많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한쪽에서 이제 상대가 공격할 수 없게끔 만들고, 그리고 다른 쪽에서 이제 어두운색 비숍으로 이제 비슷한 상황을 만들게 되면 이거는 이제 무승부가 될 수 있는 자, 그런 그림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칼슨이 영리하게 일단 나이트 제거하면서 일단 좀 수비 모드로 들어가는데, 어, 근데도 네폼니아치의 공격성은 일단은, 어, 그냥 간단히 막을 수 있는 자, 그런 게 아니었어요. 자, 에프 포 올라가면서 이제 어떻게든 균열을 만들려고 해요. 이렇게 올라가면서 뭐 교환되고 나서 더블 폰이 생기게 되면 자, 그건 지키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리고 이제 백한테는 기회가 있는 게, 어, 이제 흑은 이제 그걸 할 수가 없는데, 백은 어느 순간에건 룩과 비숍을 이제 그 희생하면서, 어, 이제 룩 대 비숍 싸움을 만들 수가 있거든요. 자, 그건 이제 백만 가지는 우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칼슨은 여기서 최대한 폰을 교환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무승부를 만들어야 되는 입장에서는 최대한 폰들이 이제 교환되고 나면, 예를 들어서 여기서 이제 세 개씩 다 교환되고 나면은 이쪽에 지금 상대가 뚫을 수 없는 이제 수비벽을 만들어 놨고, 다른 쪽에서 하나만 더 만들게 되면 이거는 그냥 무승부가 거의 확정이 되거든요. 자, 그러니까 폰을 교환하기 위해서 계속 앞으로 갑니다. 자, 그 다음 다른 폰까지 교환하려는 모습이고요. 지금 근데 백이 폰이 하나가 남았어요. 그러니까 얘를 제거하는 게 어떻게 보면 이제 흑 입장에서는 가장 중요한 일단 그 수가 될 텐데, 자, 근데 당연히 이걸 쉽게 내주지 않습니다. 자, 룩이 올라가면서 폰을 위협해줬고요. 도망가지만 여기서 쫓아 들어가면서 공격. 자, 비숍으로 일단은 막았어요. 그리고 지금 흑은 요 폰들을 이제 비숍을 이렇게 배치해가지고 이 두 개 다를 모두 수비를 할 거예요. 자, 근데 지금 뒷공간에서 뭔가 백의 룩이 침투할 수 있다라는 요 요소가 좀 크게 작용을 합니다. 자, 일단 체크하면서 이제 비숍에 대한 수비를 없애놨고요. 다른 룩이 침투하면서 폰과 비숍을 공격을 하죠.
자, 여기서 룩 한번 공격해주고 그 다음에 비숍이 돌아오면서 지금 전부 다 수비가 되는 모습이고, 뭔가 체크메이트 위협도 지금 비숍으로 잘 어렵사리 수비가 되는 것처럼 보이는데, 근데 문제는 백한테는 공격 기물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백한테는 룩 두 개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는 킹도 있습니다. 엔드게임 상황에서는 킹도 충분히 공격적인 역할을 수행할 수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이제 킹이 이제 전진을 시작하죠. 그러니까 얘가 지금 공격에 활용되려는 모습이고요. 자, 킹이 여기서 왔다 갔다 하는데, 그러니까 지금 흑으로서 할 수 있는 그 이제 수가 별로 없어요. 지금 여기는 비숍은 자신의 폰들 수비해야 되고, 이 폰도 지금 전진할 수가 없죠. 전진하게 되면 이제 룩한테 잡히게 될 겁니다. 자, 비숍이 여기서 룩을 밀어내는데 여기서 네폼니아치가 결정을 하죠. 자, 어떤 결정이냐면 아까 잠깐 제가 힌트를 드리기도 했는데, 그러니까 백한테는 이제 선택사항이 하나가 더 있죠. 자, 룩으로 여기 있는 비숍을 잡는 걸 이제 자신이 원하는 타이밍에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거를 곧장 여기서 해버리죠. 자, 이렇게 만들게 되니까 여기는 이제, 어, 폰이 딸려가면서 백의 폰이 통과한 폰이 됐고요. 게다가 지금 흑한테는 어두운색 비숍만 남았어요. 이 말은 여기 있는 비숍이 이 밝은색 칸에 있는 폰들을 지킬 수 없다는 뜻이고, 이제 킹이 와서 요 폰을 잡게 될 겁니다. 자, 비숍이 요 폰을 위협하지만 얘가 전진해버리죠. 그러니까 얘가 서로 간에 이렇게 교환이 됐다 그러면은 요거는 이제, 어, 흑이 지켜낼 수 있습니다. 왜냐면은 그러니까 폰이 두 개나 더 있기도 하고 지금 비숍 대 룩 싸움은, 어, 어떻게든 막아낼 수가 있거든요. 자, 근데 백한테 지금 통과한 폰이 있고 얘가 지금 밝은색 칸에 딱 그 배치가 되니까 더 이상 비숍으로 공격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됐어요. 게다가 여기 있는 두 개의 폰은 전부 다 잡히게 될 거고요. 자, 그러니까 이 절망적인 상황에서 칼슨이 결국 경기를 포기하게 됩니다. 지금 뭐 보시면은 요 폰은 지키는 거는 어, 어렵지 않아요. 비숍이 와서 지키면 되는데, 근데 요 폰이 잡히고 얘까지 잡히고 나면은 룩한테 잡히겠죠? 그러면 이제 킹이 오면서 체크메이트 위협이 생길 거고요. 백의 기물들은 전부 다 밝은색 칸으로만 움직이면 돼요. 자, 그렇게 되면 이제 폰이 전진하면서 얘가 이제 퀸으로 승진하고 이제 백이 경기를 따내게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경기 같이 살펴봤고요. 어, 확실히 네폼니아치가 칼슨에게만큼은 좀 천적과도 같은 면모를 보이면서 승리를 따내게 됐습니다. 자, 근데 이 경기에서 이제 보시면은 칼슨이 되게 공격적으로 플레이를 하거든요. 자, 이거는 그 십이 세 이하 그 유럽 챔피언십에서 두 선수가 맞붙었을 때 칼슨이 그때 이제 패배를 하면서 이제 우승을 좀 놓쳤었거든요. 자, 그래서 어떻게든 좀 이기고자 하는 그런 열의가 이 플레이에서 많이 나타났던 것 같습니다. 칼슨과 네폼니아치의 이번 월드 챔피언십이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어, 체스닷컴에 이 두 선수의 역대 경기로 구성된 레슨이 있으니까 그것도 이제 많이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또 다른, 어, 이제 두 선수의 경기를 가지고 찾아오도록 할게요.